내일부터, 어, 오픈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저렇게 그 막아 놓았습니다. 어, 준비하는 사람들이 늘 항상, 아, 어렵지요. 그래서 이런 그 행사 며칠 하자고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 참 고생 많이 합니다. 어, 여기는 구석기 시대에 구석기인들이, 어, 수렵 생활을 하면서 그 살던 그런 곳입니다. 우리 손자인데 참 즐겁게 할머니 뒤따라서 오네요. 여기는 바람개비 공간이에요. 아하. 여기가 구석기 시대 유물을 처음으로 발견한 곳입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구석기 문화의 그 존재가 입증되었던 첫 발굴 지점입니다.
구석기 시대에 집을 어, 재현해 놓은 공간입니다. 오늘도 행사 준비에 어, 정신들이 없네요. 규모를 보니 어, 많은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오월 삼일부터 오월 오일까지 다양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는 걸로 어, 생각이 되는데, 어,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이런 곳에 한 번 정도 또 애들을 데리고 나와서 같이 체험학습을 해보는 것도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